안녕하세요, 싹난감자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곳에 가볼까 합니다. 어디냐? 피부과를 가볼까 하는데요. 이게 며칠 퇴근해서 집에 들어가니 어머니께서 제 몰골을 보시더니 아주 아주 비수가 꽂히는 말 한마디를 했어요. 가만히 티비를 보고 있다가 어머니가 제 얼굴을 보시더니 얼굴이 썩었네 라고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거 며칠 고민 고민을 하다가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병원을 한번 찾아가 볼까 합니다. 일단 그래도 매장의 일은 좀 어느 정도는 하고 가야 되지 않겠어요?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먹고 갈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원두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가볍고 단맛이랑 고소하고 묵직한 게 있어요.
가볍고 단맛으로 주세요.
화장실 갔다 왔어요.
아니 뭐 화장실 여기서 여기서 들어가면 되지 왜 거기까지 갔어?
손님 있을까봐. 오는데 앞에 사람 있길래 화장실에 사람 있을 수 있네 싶어가지고.
왜 이렇게 덥게 입었어?
날씨가 덥더라고요.
카메라 인사해 빨리 가서. 아빠 가서 인사하고 너 네 이름 얘기해. 독감되지. 왜? 어, 왜, 왜 못해? 아까 했잖아. 감사합니다. 민간요법으로 이겨내봐야지. 민간요법으로. 아우.
저도 민간요법으로 하려다가 결국에는 치료받으러 가더라고요.
어디 아팠어?
무릎 아파가지고 정형외과 가니까 연골이 닳았어요. 갈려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laughs> 운동을 계속 하다 보니까 무리가 너무 가가지고 갈려서.
살 좀 빼. 그니까. 어. 어. 서정훈이냐고.
아, 그렇다고 하면 어쨌든.
자, 이제 점심을 마치고 나와서 병원 한번 가보려고 출발합니다. 생각보다 잡티가 많기는 많네요. 안 아팠으면 좋겠네요. 가보시죠. 마취 크림 발랐어요 지금.
외모 check! Thank you.
피부과를 갔다가 매장에 들어와서 마감하려고 봤더니 바리스타 동생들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왔는데 같이 저도 배가 고프고 저녁 식사를 하러 가보자고요. 뿅! 아씨.
Before after?
아. 그대들 빨리 가시오. 어. 금요일날 봐.
유튜버 유튜버. 유매 유튜버? 유매 ですか?
얘네 좀 이상해요, 그죠? 와, 개 미쳤다, 개 미쳤어. 아, 혜원이 얼굴.
우리 이쁜이한테 왜?
아, 지수 손가락. <laughs>
정말 건전하고 술 한 모금 안 먹고.
아, 미쳤어, 미쳤어. 귀엽다. 자, 저는 동생들이랑 식사를 마치고 배웅해준 다음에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오랜만에 반가운 동생들이